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밤마다 여러 번 깨어 화장실을 찾거나 방금 화장실을 다녀왔는데도 시원하지 않고 외출했는데 주변에 화장실이 보이지 않으면 괜히 불안해지는 상황 말입니다. 빈뇨와 야간뇨는 불편함을 넘어 삶의 리듬을 흐트러뜨리고 자신감까지 떨어뜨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 자료를 통해 빈뇨와 야간뇨는 생활 속에서 충분히 완화할 수 있는 문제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빈뇨와 야간뇨가 전립선의 크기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전립선을 둘러싼 근육과 신경계의 균형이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골반저가 굳어 있으면 방광 출구가 좁아지고 민감해져 자꾸 소변이 마려운 느낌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저녁 시간에 수분이 몰리는 생활 방식은 밤새 불필요하게 소변이 많이 생성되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며 자연히 생기는 변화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 속에서 조절해 볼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당신의 빈뇨와 야간뇨는 분명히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변화는 거창한 의료 조치가 아니라 생활 속 작은 습관에서 충분히 시작될 수 있습니다. 우선 빈뇨와 야간뇨의 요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빈뇨와 야간뇨를 겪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전립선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면 대개 전립선 크기를 확인하고 크기가 일정 기준 이상이면 약을 처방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중요한 한 가지가 빠져 있습니다. 빈뇨와 야간뇨는 전립선의 크기만으로 설명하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자료들을 찾아보면 전립선이 크지 않아도 밤에 여러 번 깨는 분들이 있고 반대로 전립선이 크더라도 별다른 불편 없이 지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즉, 증상과 크기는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를 만든 것일까요? 첫 번째 원인은 전립선 주변의 미세한 염증과 긴장 변화입니다. 전립선이라는 기관은 혼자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방광 출구와 골반저 근육 그리고 신경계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주변에 압박이 생기거나 긴장이 높아지면 전립선의 크기가 작더라도 소변이 자주 마려운 느낌이 더 쉽게 생겨납니다. 특히 오래 앉아있는 생활 방식은 전립선 아래쪽에 지속적인 압력을 가해 이 부위의 민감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방광 자체의 민감도 변화입니다. 많은 연구에서 빈뇨와 야간뇨의 가장 큰 요소는 방광이 실제 소변의 양과 관계없이 신호를 더 자주 보내도록 습관처럼 굳어지는 과정이라고 설명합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불편함이었지만 몸이 반복된 패턴을 기억하면서 방광 신호가 점점 더 빨라지고 예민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원인은 신경계의 균형 변화, 즉 교감신경의 과활성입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몸은 실제 위험이 없어도 긴장 상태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교감신경이 강하게 작동하면 전립선과 방광 주변의 미세근육이 수축하고 방광벽이 자극을 더 예민하게 느끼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원래라면 밤 동안 쉬어야 하는 신호 전달 체계가 계속 깨어 있으려 하기 때문에 야간뇨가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인은 저녁 시간대의 체액 이동과 생활 패턴입니다. 낮 동안 다리에 고여있던 체액이 밤에 누웠을 때 위로 이동하면서 신장에서 더 많은 소변을 만드는 경우가 흔히 관찰됩니다. 또한 저녁 늦은 시간에 음료 섭취, 짠 음식, 늦은 식사 시간 등은 이 과정에 기름을 붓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생활 습관은 나이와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야간뇨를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이 네 가지는 서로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자극하며 반복되는 악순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립선 주변의 긴장이 높아지면 방광이 예민해지고, 방광이 예민해지면 밤에 자주 깨고, 밤에 자주 깨면 신경계가 더 긴장되고, 신경계가 긴장되면 근육의 이완 능력이 떨어져 다시 전립선 주변의 압력이 높아지는 식입니다. 이런 흐름이 반복되면 전립선 크기와 상관없이 빈뇨와 야간뇨는 점점 확고한 패턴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접근 방식인 전립선 크기 중심의 해결 방법만으로는 불편함이 충분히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약을 복용했을 때 일시적으로 나아지는 것처럼 보이다가 습관과 생활 환경이 바뀌지 않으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이것이 빈뇨 야간뇨 관리에서 생활적 접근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지금부터는 빈뇨 야간뇨를 완화하는 데 필요한 루틴과 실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루의 압박을 낮추는 루틴. 전립선과 방광 주변은 앉아있는 동안 계속 압박을 받습니다. 압박을 줄여주는 행동은 빈뇨와 야간뇨 개선의 출발점입니다. 하나, 1시간마다 일어나기. 오래 앉아 있으면 골반 아래가 단단하게 굳습니다. 1시간마다 일어나 두 걸음만 걸어도 이 굳어있던 부위가 풀리며 신호가 잦아듭니다. 둘, 의자에 앉을 때 엉덩이를 깊숙이 넣기. 엉덩이가 뒤로 말리면 압박이 더 커집니다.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붙이고 허리를 편안하게 중간 정도로 세우면 전립선 주변 압박이 크게 줄어듭니다. 두 번째, 방광 신호를 다시 조절하는 루틴. 화장실을 자주 가는 습관이 생기면 방광은 실제 양과 관계없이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루틴도 효과가 오래가지 않습니다. 하나, 신호가 와도 30초만 기다리기. 당장 화장실로 가는 대신 천천히 호흡하며 30초만 기다리면 몸은 기다릴 수 있구나를 다시 학습하게 됩니다. 이 작은 행동이 방광의 예민함을 줄여줍니다. 둘, 호흡을 길게 내쉬는 연습. 긴장될 때 호흡이 짧아지면 신호가 더 빨리 올라옵니다. 숨을 길게 내쉬면 아랫배의 긴장이 풀리고 신호의 강도가 낮아집니다. 세 번째, 저녁 이후 신호를 줄이는 루틴. 밤에 자주 깨는 가장 큰 원인은 늦은 식사와 짠 음식, 늦은 시간의 수분 섭취입니다. 하나, 저녁 식사는 가능한 한 이른 시간에 하기. 늦은 식사는 밤 동안 몸을 계속 활동하게 만들어 신호를 잦게 합니다. 둘, 저녁 이후 수분은 서서히 줄이기. 오후 5시까지는 충분히 마시고 그 이후는 조금씩 줄여서 잠들기 전 30분부터는 거의 마시지 않습니다. 네 번째, 다리의 체액을 낮 시간대에 정리하는 루틴. 낮 동안 다리에 고였던 체액이 밤에 누웠을 때 위로 올라오며 소변 생성량을 증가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다리가 잘 붓는 분들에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 저녁에 다리 올리기 10분. 벽에 다리를 기대고 10분만 누워 있어도 체액이 미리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밤중 소변량이 줄어듭니다. 이 루틴은 실제로 야간뇨 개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잠들기 직전 신호를 조절하는 루틴. 잠들기 전에 신경 상태가 밤의 배뇨 패턴을 거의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몸이 긴장된 채로 잠들면 아무 이유 없이 신호를 자주 보냅니다. 하나, 불을 어둡게 하고 복식 호흡 3번. 이 3번의 호흡만으로도 몸의 긴장이 빠르게 내려가 밤의 신호가 줄어듭니다. 둘, 전자기기 최소화. 잠들기 직전의 밝은 화면은 몸을 각성 상태로 만들어 신호를 더 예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낮에는 압박을 풀고 저녁에는 수분과 체액을 정리하고 밤에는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루틴을 만들면 빈뇨와 야간뇨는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지금까지 빈뇨와 야간뇨를 줄이기 위한 핵심 원리와 생활 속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살펴봤습니다. 이건 큰 수술이나 특별한 도구가 필요한 일이 아닙니다. 일상 속 아주 작은 실천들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설명드린 내용을 핵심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낮에는 압박을 줄이는 데 집중합니다. 하루 동안 골반 아래가 얼마나 눌려 있는지만 살펴봐도 왜 화장실 신호가 자주 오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앉는 시간 줄이기, 엉덩이 깊숙이 앉기, 1시간마다 일어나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전립선과 방광 주변의 부담이 크게 감소합니다. 둘째, 마음이 급해지는 신호에 바로 반응하지 않는 연습입니다. 빈뇨와 야간뇨는 가야 한다는 느낌에 너무 빨리 반응하는 습관에서 점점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호가 올 때 30초만 기다리기, 호흡 천천히 내쉬기, 이 두 가지만 반복하면 몸은 기다릴 수 있다는 새로운 패턴을 학습합니다. 이 과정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지만 한번 익히기 시작하면 신호의 속도 자체가 늦어지고 하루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셋째, 저녁 이후에는 다음날 아침을 위한 준비를 합니다. 저녁 식사를 일찍 하고 짠 음식, 기름진 음식, 늦은 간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몸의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오후 5시 이후부터는 수분을 천천히 줄이는 습관을 들이면 밤에 만들어지는 소변량이 안정됩니다. 특히 잠들기 전 30분은 물을 거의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한 가지 습관만으로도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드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넷째, 다리의 고인 체액을 관리하는 습관입니다. 다리 붓기가 있는 분들은 밤에 소변량이 갑자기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10분만 다리를 올려주는 것, 이 단순한 루틴이 생각 이상으로 효과적입니다. 다리의 고인 체액이 미리 정리되면 밤에 신장이 과하게 일할 필요가 없어 자주 깨는 문제도 자연스럽게 완화됩니다. 다섯째, 잠들기 직전에 조용한 시간입니다. 하루 동안 긴장된 몸은 밤에도 긴장을 놓지 못합니다. 이때 몸은 사소한 자극에도 반응하며 밤에 깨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에는 복식 호흡 3번, 조용한 환경 만들기, 전자기기 멀리하기, 이 세 가지만 해도 몸은 훨씬 안정된 상태로 잠들게 됩니다. 밤에 신호가 줄어드는 핵심은 바로 이 진정된 신경 상태에 있습니다. 생활 루틴을 완벽하게 지키는 것은 사실 누구에게나 어렵습니다.
그러니 부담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딱 하나, 두 가지만 먼저 시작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저녁 이후 물을 줄여보겠다. 혹은 1시간마다 일어나기만 해보겠다. 이렇게 단 하나만 선택해도 몸은 그 작은 변화를 금방 알아차립니다. 중요한 건 오늘 한 가지를 시작하는 마음입니다. 하루가 조금씩 바뀌면 몸의 신호도 조금씩 달라지고 며칠이 지나면 불편함이 줄어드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삶 전체를 조금씩 되돌려 놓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많은 분들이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에 나의 다짐 한마디를 남겨주세요. 그 다짐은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첫 약속이 될 겁니다.